이번 시간부터는 정보통신기사 시험 과목 중에 네 번째 과목인 정보시스템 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보시스템 운용 과목은 이천이십이 년 엔씨에스 교육체계에 의한 자격제도를 시행함에 있어서 새롭게 편성된 과목입니다. 즉 이제, 이제까지 말하면 이제까지 과목에서는 없었던, 어, 내용이 새롭게 추가되는 것이죠. 사실 말하면 정보시스템 운용 내용은 과거에는 전산 과목에 해당됐던 것이, 것인데 이제 정보통신기사도 통신 분야뿐만 아니고 전산 분야도 포괄적으로 알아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새롭게 편성된 과목입니다. 이 과목은, 어, 주로 서버 구축 내용, 그 다음에 클라우드, 가상화 기술, 네트워크 보안, 그 다음에 통신실 주변의 환경, 어, 이것이 이제 중점적으로 다뤄지게 되는데요. 이제까지 과거에 정보통신기사에서 출제되지 않은 분야가 출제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시험 과목, 정보시스템 운용 과목이 여러분 정보통신기사의 합격 불합격을 결정할 중요한 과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 시-, 에, 강의에 앞서서 이 정보시스템 운용 과목이 어떻게 편성이 돼 있는지 요거를 대략적으로 알아보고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정보시스템 운용은 첫 번째가 서버 운용에 대해서, 서버 구축 및 운용에 대해서 편성이 되어 있고요. 서버는 이제 주로, 어, 리눅스 서버, 윈도우 서버, 가상화 서버 이런 서버 운용에 대해 돼 있고, 다음에 정보통신 설비. 이 설비람은, 어, 이제 그 통합 관제 설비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이 관제 설비를 주축으로 해서 관제실을 구성하는 주변 환경, 전원이라든지, 어, 소화 설비라든지 접지 설비라든지 이런 아주 중요한 요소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구내통신 설비, 구내통신 구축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각종 통신 설비들이 있어요. 여기에 이중마루, 유피에스, 항온항습기, 통신실의 환경에 관련된 내용이죠. 환경에 관련된 내용들이 에, 다뤄지겠고요. 네 번째는 아주 중요하게 에, 취급이 될 예정으로 판단되는 것이 네트워크 보안이에요.
보안의 종류인데 보안도 굉장히 많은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실제로 다루는 것은 네트워크 보안이다. 네트워크 보안에 대해서 관리적, 기술적, 물리적 보안 방법, 그 다음에 기술적에서 세부 어, 어, 장비들이 나오, 보안 장비들이 나오죠. 방화벽이라든지 아이티에스, 아이피에스, 어, 안티바이러스 뭐 이런 체계들에 대해서 쭉 다뤄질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내용들이 지금 이제 정보 시스템 운영에서 다뤄지겠는데, 어, 제가 그 판단에서는 요 서버 운영 부분하고 네트워크 부분, 요 부분이 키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환경 부분도 중요하게 요소됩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특히 이 정보 시스템 운용 과목은 새롭게 편성된 과목이기 때문에 기출문제가 없어요. 어, 기출문제를 어, 도출하기 위해서 이제 과거에 그, 그 네트워크 관리사라든지 요 분야에 해당되는 다른 시험, 자격시험 제도의 문제들을 다 수집해서 중요하게 생각되는 내용들을 교재로 편성했으니까 이 교재를 이용해서 잘 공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음, 첫 번째 과제인 서버 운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버라는 것이 뭐죠? 서버. 컴퓨터 통신을, 어, 컴퓨터를 하다 보면 서버, 클라이언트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죠. 서버는 클라이언트에게 네트워크를 통해서 정보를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것이 서버죠. 제공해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제공해주기도 하고 어떤 장치, 그 하드웨어적인 거죠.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이거를 포함해서 서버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클라이언트의 요청에 의해서 제공해 주는 것이 서버다. 이런 서버의 특징은, 음, 얘의 특징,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서버 클라이언트 환경에서 제공해 주는 특징이다. 제공. 그 다음에 대용량 데이터를 처리한다. 대용량. 대용량 데이터를 처리한다. 그 다음에 다중 접속, 다중 서비스, 다중 접속, 다중, multicast라고 그러죠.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여러 어, 클라이언트를, 클라이언트를 접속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서비스를 동시에 시행할 수 있다. 아주 중요한 내용. 다중 접속, 다중. Multi-user, multicast라고 그러죠. 고성능 transaction을 관리하고 처리한다. 성능이 우수해야 되겠죠. 높은 가용성, 그 다음에 높은 보안성, 보안 관리가 중요하고 분산 서비스 시스템이다. 서버가 여러 가지 분산, 여기저기 분산돼서 다양하게 multicast로 하려면 분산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것이고, 누구나 쉽게 접속이 용이해야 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특징 여러분 출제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음, 과목입니다. 그래서 서버의 특징 반드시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 얘의 구성은 어떻게 되냐? 서버의 구성은요, 하드웨어, 저, 하드웨어가 있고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운영체제라는 게 있어요. 오에스죠. 하드웨어는 뭐 여기 여러분들 잘 알듯이 씨피유, 메모리, 뭐 아이, 저 인터페이스 저장 장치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소프트웨어는 음, 각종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서버에서 제공해주는 어플리케이션. 운영체계는 음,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이제 지금 이 시간부터 아, 알아보게 되는 어, 서버의 운영체계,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리눅스, 그죠? 윈도우, 뭐 리눅스의 본신인 유닉스, 뭐 이런 것들이 대부분 저 서버의 운영체계입니다. 그래서 요, 요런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 숙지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서버를 이제 분류를 해보면요, 사용 목적에 따라 서버는 여러 가지 분류 체계로 할 수 있는데, 목적에 따라서 어플리케이션 서버, 그 다음에 통신 서버, 데이터베이스 서버, 뭐, 뭐 파일 서버, 메일 서버, 여러 가지 파일 서버로 분류할 수 있죠. 이것들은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있을 테니까 교재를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중에서 인터넷을 서비스 해줄 수 있는 서버의 종류는 월드 와이드 웹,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월드 와이드 웹, 그 다음에 domain name, 디엔에스라는 domain name 서버, 전자우편 서버, 에프티피, 채팅 서버, 뭐 스트리밍 서버, 이런 것들은 인터넷 서비스를 해주는 서버들이죠. 서버들은 굉장히 우리 주변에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다 라는 정도로 알고요. 자, 본격적으로 어, 시험 과목하고 어, 연관돼서 이제 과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서버는 그냥 그 사전 여러분들이 숙지해야 될 내용이고요. 이제 운영체계인데요. 이 운영체제는 어떤 것이냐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관리하는, 즉 컴퓨터를 관리할 수 있는, 컴퓨터를 돌려서 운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죠. 종합적인 소프트웨어입니다. 이 운영체제는 어떤 식으로 분리를 할 수 있냐. 우리가 서버용 운영체제가 있어요. 서버용 오에스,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용 오에스가 있죠. 서버용 운영체제라는 것은 뭡니까? 서버가 아까 뭐라 했어요? Multi user, multi user, multicast. 그죠? 다중 사용자, 다중 접속, 다중 접속, 다중 어, 처리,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할 수 있는 오에스가 서버용 오에스예요. 동시에 여러 사람을 처리한다는 거죠. 클라이언트 오에스는 자기 피씨, 클라이언트 피씨면 피씨를 돌릴 수 있는 오에스죠. 자체의 오에스. 요거를 어, 클라이언트 오에스라고 해서 얘는 단일 사용자죠. 단일 사용자. 이런 오에스들이 있어요. 그래서 서버용 운영체제, 요 멀티 유저형 운영체제는 어떤 것이 있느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유닉스 대표적인 것. 유닉스는 고성능 대용량 서버를 구현할 수 있는 오에스입니다. 유닉스에서 어, 파생된 게 리눅스죠. 리눅스인데 우리가 이제 다루려고 하는 것이 리눅스 부분이잖아요. 굉장히 보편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음, 것입니다. 이제 가장 많은 서버용 오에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일 많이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윈도우 오에스가 있죠. 윈도우 오에스. 이런 운영체제들이 쓰이고, 지금은 뭐 거의 안 쓰는데 맥 오에스라는 것도 있었어요. 근데 거의 쓰지 않고 대부분은 윈도우, 리눅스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다. 물론 유닉스 많이 쓰고 있죠. 그래서 리눅스부터 한번 쭉 알아보도록 하겠다 이거죠.
이 리눅스는 지금 그 사용하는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전체 서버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리눅스 서버가 차지하고 있어요. 리눅스 운영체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이 리눅스라는 게 오픈 소스이기 때문에 그렇죠. 공개된 소스예요. 얘는 천구백구십일 년 어, 핀란드의 리눅스 토르발디스가 리눅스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커널을 개발을 했었어요. 이 커널을 개발해 가지고 공개를 해버렸습니다. 커널이라는 시스템 소프트웨어죠. 이것을 개발해 가지고 무료로 제공해 버렸어요. 이것이 이제 시발이 돼서 천구백구십이 년 그 다음, 구십일 년 다음에 구십이 년도에 그누라는 사람이 이 리눅스를 완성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리눅스다라고 하면 그누 리눅스, 리눅스를 얘기하는 거죠. 이 리눅스는 어떤 것이냐면 컴퓨터 운영체제의, 에, 저 서버 운영체제의 핵심인데요. 다중 사용자, 다중, 어, 캐스트, 다중일이죠. 다중 작업을 하는, 어, 운영체계의 하나다. 얘의 특징은, 특징이 또 중요하겠죠. 음, 리눅스의 특징, 아, 다른 종목의 시험 과목들에 출제된 내용을 분석해 보니까 리눅스 특징이 빠진 적이 거의 없어요. 어, 반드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뭐 자유롭게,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 오픈 소스다. 자유롭게, 무료, 이런 특징이 있죠. 예. 그 다음에 다중 유저, 그 다음에 다중 작업, multicast죠. 뭐 서버의 기본입니다. 얘도 서버기 때문에. 음. 그 다음에 강력하고 안정적인 네트워크를 지원한다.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거죠. 리눅스 버전들이요, 굉장히 많습니다. 얘는 오픈소스의 소스를 개방하기 때문에 누, 누구든지 소스를, 기존에 가지고 있는 소스를 가지고 가서 업그레이드 시켜서 다른 리눅스 버전으로 이렇게 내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리눅스 버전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예. 누구든지 새롭게 개발해서 새롭게 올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성능비가 아주 우수, 가격 대비 성능비가 굉장히 우수하다. 가격이 공짜니까 성능이 굉장히 주고 이식성이 강하고 계층적이고 또 지유아이 환경도 가능하다라는 것이고요. 지금 서버 운영 체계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요것이 핵심이죠. 요것이 핵심. 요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리눅스. 이 리눅스는 어떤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 하드웨어가 있어요. 컴퓨터는 모든 하드웨어가 있죠. 리눅스 마찬가지로 하드웨어에 이제 소프트웨어를 오에스를 깔아놓는데 어떤 계층을 가지고 있냐면 이 하드웨어 바로 위에 커널 계층이라고 있어요. 이 커널이 핵심이라고 그랬습니다. 토르발디스가 개발한 커널. 커널 위에 쉘이라는 게 있어요. 쉘. 이 쉘 위에 뭐가 있냐면 어플리케이션, 응용 체계가 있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하드웨어, 커널이와 쉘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각각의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특히 커널의 역할. 리눅스 하면 커널입니다. 그래서 커널의 역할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요. 리눅스의 핵심으로서 프로세스 관리, 메모리 관리, 파일 시스템 관리, 장치 관리, 즉 컴퓨터의 모든 자원을 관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이 오에스, 리눅스 오에스의 핵심이 커널이다. 쉘은 뭐냐면 응용체계와 커널 사이에서 응용체계와 커널 사이에서 사용자가 명령하는, 입력하는 이 명령, 응용체계에서 명령하겠죠. 이 응용체계에서 사용자가 명령하는 이 명령어를 커널에다 전달해주는 역할을, 전달 역할을 한다 이거예요. 음. 인터페이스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인터페이스 역할을 하는 것이 쉘이다. 응용 프로, 응용 체계, 아, 응용, 응용 체계, 응용 체계라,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그래요. 음, 응용 프로그램은 뭐냐면 리눅스가 제공하는 각종 그 응용 소프트웨어죠. 어, 각종 프로그램, 뭐, 뭐 개발 도구라든지, 뭐 응용 체계라든지, 뭐 편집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응용 체계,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리눅스는 이 구조를 가지고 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커널, 쉘, 응용 음, 프로그램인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커널이다. 커널의 역할은 컴퓨터의 모든 것을 조정 통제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리눅스는 이 파일에 대해서 이제 접근 통제, 접근 권한을 가지고 있는데요. 접근 권한에 해당되는 것이 뭐 읽기, 쓰기, 실행하기 이런 것이 권한이거든요. 권한. 이 리눅스의 권한은 읽기, 쓰기, 실행인데 이게 뭐냐면 읽기라는 것은 파일을 읽거나 복사해 올 수 있는 것을 읽기라고 그러고요. 쓰기는 파일을 수정하는 것. 그죠? 수정하고 어 뭐 정정하고 삭제할 수 있는 것. 실행은 파일을 실행할 수 있는 실행. 그러니까 이런 기능을 한다. 리눅스의 권한은 어떤 사용자에 따라서 권한을 주어지는데요. 그 권한을 가진 사람이 읽기 권한이 있느냐, 쓰기 권한이, 실행 권한이 있느냐 이런 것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 권한이 있다라는 것을 아시고, 용어들입니다. 지금 사전 리눅스 프로세스라는 데인데, 프로세스. 이 프로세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현재 실행되고 있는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거죠. 실행. 실행되는 것이다. 실행되고 있는 것을 프로세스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리눅스 시스템에서 리눅스 시스템 관리인데, 시스템 관리, 시스템을 관리하려면 뭐를 관리하냐면 파일 시스템, 그 다음에 사용자 관리, 어, 이런 관리를 하는 것이 리눅스 시스템 관리예요. 그래서 파일 시스템 관리라는 것은 어, 파일이나 어떤 디스크 이런 것들을 관리할 수 있는 것이고, 이, 이, 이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yummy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사용한다. 그 다음에 사용자 관리를 위해서는 이 계정 관리가 있어요. 계정. 나중에 리눅스 설치할 때 다시 한번 쭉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리눅스 관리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리눅스에서의 네트워크 관리라는 게, 네트워크. 네트워크 관리는 즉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요소들 뭐죠? 아이피, 그 다음에 뭐 broadcast 아이피, 뭐 multicast 아이피, 게이트웨이 아이피, 디엔에스 아이피, 뭐 여러 가지 아이피들을 관리하는 것을 네트워크 관리라, 관리다라고 하는 건 서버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것들이 유닉스나 리눅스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디에이치, 디에이치씨피 아이, 어, 서버 관리, 뭐, 뭐, NAT 서버 관리, 뭐 원격 에프티에프, 에프티피 서버 관리, 뭐 디비 서버 관리, 여러 가지 서버 관리들을 다 포함해서 리눅스 시스템 관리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시스템 관리다. 뭐 어떤 시스템을 관리하느냐 이런 것들. 그 중에 시스템 관리 중에 공유 파일 디스크 공유라는 게 있어요.
공유를 할 수 있는 관리가 뭐냐면 엔에프에스하고 삼바라는 게 있어요. 엔에프에스는 뭐냐면 네트워크 파일 시스템이라고 그래가지고 디스크를 공유하는 거예요. 네, 디스크를 공유해요. 유닉스 다른 시스템하고 디스크를 공유하는 거예요. 삼바도 마찬가지 디스크를 공유하는데 얘는 뭐냐면, 어, 리눅스하고 어떤 거? 윈도우, 윈도우 체계와의 에, 에, 디스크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것이 삼바 프로그램이다 라는 것도 여러분들 시험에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유 방법도 좀 아셔놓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지금까지 리눅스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어떤 기능을 하는 것이고 리눅스의 특징이 무엇인지 이제 대략 훑어봤어요. 그러면 이, 이 리눅스를 어떻게 내 프로, 어, 컴퓨터에 설치를 하느냐. 리눅스 설치. 이게 이제 설치 및 서비스 환경 구축이죠. 환경 서비스 환경인데 이 서비스를 하려면 첫 번째가 리눅스를 설치를 해야 하잖아요. 리눅스 설치는 오픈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리눅스 제공하는 데 가서 리눅스 그 다운받아서 내 컴퓨터에 설치하면 쉽게 돼요. 어, 무료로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물리적 서버나 가상 서버를 서버를 일단 하드웨어적으로 준비를 하고 리눅스 오에스를 다운받아서 설치하면 돼요. 설치 옵션 선택해서 여러 가지 뭐 옵션이 있겠죠. 음. 그 다음에 보안 설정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계정 설정하는 것이 있을 거예요. 암호 계정이라든지 뭐, 뭐 무슨 계정 설정하는 거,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요구하는 대로 입력을 하고 나서 설치를 딱 하면 쉽게 설치가 된다. 그래서 사실 리눅스 환경 구축하는 것은 굉장히 이, 이 쉽습니다. 아, 예, 뭐 무료로 제공하기 때문에 각종 서비스 설치할 때 에, 서비스를 요구하는 것들이 뭐냐면 그 CentOS라는 게 있는데, CentOS는 리눅스 서비스를 할 때 이 설치할 때 불필요한 여러 가지 뭐 불필요한 소프트웨어들, 리눅스의 막 버전들이 굉장히 많고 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소프트웨어들이 많이 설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요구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거 다 다 제거해서 내가 꼭 필요한 것만 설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 디에이치씨피나 NAT 서버 구축, 에프티피 서버 구축, 그 다음에 웹 서버 구축, 웹 서버에는 뭐 아파치 서버라든지 뭐, 뭐 피에이치피 서버라든지 여러 가지 서버들이 있어요. 그 중에 네 개 필요한 것을 선택해서 설치하면 될 것이고, 아, 아까 말씀드린 엔에프에스나 삼바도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것이, 에, 소프트웨어를 설치, 설치할 때 설정 통제를 해주는 것이 중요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리눅스 설치할 때 하드웨어를 이게 partitioning을 할 수 있는데, 하드웨어 partitioning, 파티션을 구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냥 물론 하드웨어 하나에다가 다 설치를 해도 되겠지만 실제 파티션을 나눠서 하는 것이 효율적일 수 있어요. 파티션의 종류에는 primary partition, 그 다음에 확장 파티션, 논리 파티션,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Primary partition에는 세 개까지 가능해요. 확장 파티션은 한 개, 그 다음에 논리 파티션 열두 개까지 파티션을 분류할 수 있어서 총 열여섯 개의 파티션으로 분류할 수 있어요. 이 파티션으로 분류했을 때 어떤 이점이 있냐면, 파일 시스템이나 정, 점검을 할 때 이 전체 뭐 하드디스크가 있다 그러면 이 전체를 다 점검하지 않고 이게 파티션이라는 게 이렇게 나누는 거잖아요. 나눠서 이거 여기에다가 뭘 저장하고 여기에다 뭘 저장하고 하는 것들이죠. 어떤 거를 저장할 때 파일 서버다 그러면 파일 부분에 요 부분 파티션만 점검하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할 수 있고 부팅 시간이라든지 점검 시간을 줄일 수 있어요. 백업하기가 굉장히 용이하다는 거죠. 어느 부분에다 파티션 자료를 백업하면 된다. 여기다 백업하면 된다. 특정 파티션을 읽고 쓰고 이렇게 할 수 있기가 용이하다. 그 다음에 파티션이 파괴 시, 어, 이 뭐 하드가 어떤 식으로 파괴될 때 요 부분만 날아갔다라고 한다면 다른 부분이 가능하잖아요. 다른 부분의 자료들은 다 보호할 수 있어요. 날아간 부분만 최소화시킬 수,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파티션을 구분해서 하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어, 리눅스를 설치할 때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어, 설치를 하는 것도 여러분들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